계신 주로다. 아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라고 이렇게 노래합니다. 아, 우리는 우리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행했던 여러 가지 공로들을 드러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분의 영광을 보면서 그분의 우리에게 행하신 그 공로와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받은 그 모든 면류관을 다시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겸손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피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더 느껴지고 더 깊어지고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더욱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십일 장입니다. 이 절부터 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세례 요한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혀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듣고 제자들을 보냅니다. 근데 너무나 뜻밖의 질문을 우리 예수님께 던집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올까라고 질문을 합니다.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요한복음에 보면은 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 말을 듣고 안드레가 주님을 찾아가고 만나게 되고 또 자기 형제인 베드로를 데리고 주님을 앞에 나가고 있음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리고 또 그는 흥하였고 난 쇠하여리라 라고 말씀하는 자가 또 세례 요한이었음을 요한복음 증거합니다. 그런 사람이 너무나 뜻밖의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오실 그이가 당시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울까? 너무나 엄청난 충격을, 야, 어떻게 세례 요한이 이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을까라는 그런 question mark를 이렇게 우리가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성경 읽다 보면 우리를 당혹하게 하는, 당혹, 당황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종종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겁니다. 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가 지금 현재 처한 그 장소가 어디냐면 감옥에 갇혀 있는 장소라는 거, 감옥에 있는 장소라는, 감옥에 있는 상황이라는 사실입니다. 들려오는 소문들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이런 일을 행하고 저런 일을 행하고 이런 기적과 저런 기적을 막 한다는데 저분이 나를 과연 알고 있는가? 저분이 나의 이 상황을 알고 있는가? 감옥에 갇혀서 고통을 당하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 아, 이런 상황을 알고 계시는가? 왜 나를 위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는가? 난 이런 question mark를 자연스럽게 갖게 되고 머리에 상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특수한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은. 어, 만날 수 없고 확인할 수 없는, 그리고 그냥 들려오는 풍문에만 어, 어떤 듣게 되는 그런 상황. 그것도 들려오는 소식들이 백 퍼센트 완전하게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 제한된 소식을 들을 수밖에 없고, 또 간접적인 또 어떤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부터 또 여러 가지 소식을 듣게 돼서 수많은 상상을 하게 되고 이렇게 또 고민에 빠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례 요한의 상황이 오늘날 우리가 이 이민사회의 어떤 교민들의 상황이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와 다르게 모든 정보들이 제한된 속에서 살아갑니다.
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제한된 속에서 듣게 되죠. 다 그들이 그 정보를 얻는 곳이 다 똑같아요. 미주 한인, 그 뭐야, 교차로라든지 또 어? 중앙일보라든지 한국일보라든지 뭐 그 다음에 기타 등등 몇 가지 다 동일한 겁니다. 어떤 사람이 말하는 거야, 이 사람이 말하는 거야, 저 사람이 다 동일한 겁니다. 그러면서 자꾸만 들은 어떤 소식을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또다시 어떤 뉴스를 또 자기가 재창조를 합니다. 그리고 소문을 퍼뜨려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교민사에서 입을 잘못 놀리다 보면 큰 엄청난 어, 어떤 곤란한 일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 요한도 비슷한 상황에 빠졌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이를 기다릴까라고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요한복음 일 장에는 그는 빛이 아니다, 빛이 아니다 라고 빛에 대해서 증언하는, 증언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참빛이 왔습니다. 등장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당연, 당연하게 제자들이 세례 요한을 쫓기보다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을 쫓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일들입니다. 근데 여전히 세례 요한을 존경하고 세례 요한을 따르면서 세례 요한의 모든 것들을 추종하는 그런 무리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세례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당신이 세례를 줄 때 그 세례 줄 목적이 뭐냐? 그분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전히 한 인간 세례 요한을 따르는 많은 무리가 있었고, 또한 그 시대에 수많은 세례 요한은 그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어리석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나 제자들이나 그런 모든 잘못들은, 실수들은 넘어짐은 우리가 다 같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뭡니까? 우리는 많은 유명한 어떤 사람들에 대한 맹목적인 추종을 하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요. 우리 다니엘이 이렇게 보니까는 우리 그 오늘도 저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있을 때마다 꼭 저를 꼭 사장사장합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꼭 오늘 타겟을 가야 돼요. <laughs> 그래. 그럼 알았어. 왜 가냐? 그 축구 카드를 이제 사야 된다는 겁니다. 축구 카드.
하, 할아버지 이 사람 알아? 이 사람 알아? 저 사람 알아? 막, 막 얘기합니다. 그 가보면 자기가 다 감춰놓은 데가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그 축구 카드를 저 구석에 그 물건 뒤에다가 감춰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돈 있으면 와서 살려고, 자기가 살려고. 그러나 그것을 삽니다. 그것도 한두 푼이 아니야. 또 굉장히 비싸요. 딱 뜯어봅니다. 그럼 자기가 원하는 거 딱 카드가 딱 나오면 팍! 와, 걔가 그렇게 흥분할 줄 몰라요. 팍! 하면서 막 흥분해가지고 와, 와, 와 하면서 소리치고 어쩔 수 어쩔 줄 모르는 겁니다. 어린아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복음의 진리 위에 다른 세상의 어떤 것에 그 흥분하고 감격하고 따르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진정 우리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주님, 그분만을 생각하면은 흥분되고 감격되고 눈물이 흘러대고 내가 받은 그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내가 그 사랑의 강건함에 예, 또한 이끌려 또한 힘있게 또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를 흥분시키는 것은 다른 것이었던 겁니다. 세상의 어떤 것, 세상의 어떤 사람이 우리를 흥분시키고 또한 우리는 그 사람을 우상화하면서 따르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많이 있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끝없이 우리의 믿음은 왔다 갔다 갈대처럼 바람에 부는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흔들릴 때도 많이 있고, 아, 과연 계속 하나님 우리 나를 사랑하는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아, 나를 어떻게 이끌으신가? 이런 여러 잡다한 생각들이 어려울 때마다 일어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말하라. 맹이 걸으며 맹 보고 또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자가 깨끗하게 되며 보는 자가 못 보는 자가 보고 또한 듣는 듣고 하는 살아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의 복음이 증거된다, 전파된다는 것을 너희 가서 그대로 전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오 절의 말씀은 바로 내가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갖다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아 너 흔들지 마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서 실족하지 아니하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을 볼 때는 세례 요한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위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 흔들지 말고 견고하며 또 담대히 너희 생애 그 모든 것을 주님의 뜻 안에 맡기고 또 갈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것이라 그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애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한 걸음 한 걸음 역시 우리 주님께서 주인으로서 우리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주님이 가라면 가는 것이고 오라면 오는 것이고 이제 너의 모든 생애가 이제 끝났다. 내게로 와라 하면 주여 내가 갑니다 라고 투털 털면서 우리 하나님께 주님께로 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줄을 압니다. 우리 안에 주어진 그 놀라운 은혜를 결코 잊지 아니하고 첫사랑의 그 감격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우리 생애 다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살아갈 줄 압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로운 날의 첫 발자국을 내딛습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통해서도 우리의 최선을 다하여서 주님을 증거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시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 겸손히 주님의 능력과 권능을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하게 하여 주십시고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만 기도합니다. 이 하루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